안녕하세요. 오늘이 9월 18일입니다. 아침 6시 반입니다. 제가 16일날 옥천 가서 사람 4사람 붙여서 예초를 하고 17일날 올라왔습니다. 17일날 올라올 때 제가 이제 아나벨 수국을 좀 가져왔습니다. 왜냐하면은 아나벨 수국 저 밭에 지금 세 가지가 심겨져 있습니다. 스트롱 아나벨, 핑크 아나벨, 라임 해가지고 세 가지인데요. 요번에 가져온 거는 루비입니다. 루비를 그 사이에 좀 보충을 시키려고 지금 가져왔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네, 가져와서 요게 이제 어제 갖다 놨습니다. 여기 루비 아나벨입니다. PW사입니다. 정품만 저는 갖다 심습니다. 여기 이제 한 주가 여기 이제 보통 얼마 정도 하느냐. 요게 지금 4만원이에요. 이게 요 정도 크기가 지금 4만원입니다. 이게 지금 뭐 짝퉁들도 있을 거예요. 아마 짝퉁들도 있는 거는 그런 거는 조금 이거보다 가격이 좀 싸겠죠. 근데 이제 요 컵이 요게 이제 PW 거라 해서 이게 완전 정품이죠. 믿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걸로 했습니다. 여기 한 지금 100주 정도 가져왔습니다. 제가 100주 가져왔고요. 여기다 이제 싣고 수레로 가면서 그 사이에다가 지금 심으려 합니다. 요거는 이제 뭐냐, Endless Summer입니다. 이게 Endless Summer. 먼저 여기에 옥천에서 요 수국을 요걸 삽목을 한 겁니다. 2달 정도 된 겁니다. 요게 2달 해서 완전 초보자들이 이거를 했는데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자, 요게 이제 이 포토가 너무 작죠. 큰 데다가 지금 해야 됩니다. 이거 큰 데다가 지금 옮겨 심어줘야 됩니다. 옮겨 심어주면 얘도 가격이 제법 나갈 것 같습니다. 크기가 이만합니다. 보십시오. 크죠? 예, 큰 컵에만 딱 들어가면은 얘도 가격이 비쌉니다. 제가 이제 삽목 요게 배우러 가려 하는 데가 요게입니다. 요거는 이제 초보자들 시켜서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잘 됐습니다. 100% 살았답니다. 100%. 그래서 제가 가져왔고요. 가져와서 요분이 있는 데서 교육을 받으면은 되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가져왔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저리가, 저리가, 새끼 저리가. 요 밑에 집 강아지입니다. 요 밑에 집 강아지, 요 밑에 집 강아지입니다. 요거는 뭐냐, 차수국입니다. 차수국. 차수국 의자를 가져왔습니다. 저건 삽목된 거고요. 자, 루비 아나벨입니다. 자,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심어 보겠습니다. 애들 때문에 촬영을 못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일로 와.